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정보를 알려드리는 세모정입니다. 이번 주부터 온라인 홈페이지나 앱을 통해서 간단하게 개인 신용평가 대응권이라는 것을 신청할 수 있게 됐는데요. 여러분들 본인 신용점수에 대해 잘 알고 계신가요? 요즘에는 자주 사용하는 카톡에서 카오페이로 들어가 바로 확인하거나 토스 앱이나 각 은행 앱에서도 신용평가회사와 연동해서 손쉽게 실시간으로 변동되는 신용점수와 상위 몇 퍼센트인지까지 바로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신용평가 회사별로 평가하는 내 신용점수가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평가 기준이 일정하지 않다는 거겠죠. 신용점수는 현대사회에서 내 얼굴이자 명함과 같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 신용카드 사용이나 대출, 본인의 정규 수입부터 국민연금, 건강보험료, 공과금 납부 내역 등 여러 가지 항목들을 평가해서 신용점수를 산정한다고까지는 알려져 있지만 실제 평가 방식은 기업 비밀이기 때문에 고객들은 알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돈을 지불하고 이용하는 금융기관도 정확한 평가 방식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신용등급이 은행의 대출 이자 금리를 결정하고 금리 인하 요구권을 행사해서 기존에 받은 대출금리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데요. 최근에는 신용회복위원회에서 채무조정 중인 청년이 신용점수가 20점 이상 상승하면 40만원의 격려금을 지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만큼 신용점수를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할 수 있겠죠. 오늘은 은행 직원 잘 모르는 내 신용점수에 유리하게 반영된 항목과 불리한 내용 등을 본인이 간단하게 온라인으로 신청해서 직접 확인하고 이의제기까지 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신청해 봤고요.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2020년 8월부터 개인 신용평가 회사들의 내 신용점수 평가 결과에 대해 어떤 이유로 점수를 매겼는지에 대한 설명을 요구하거나 결과에 대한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권리를 소비자에게 부여하는 개인신용평가 대응권이라는 제도가 신용정보법에 생겼는데요. 하지만 팩스와 이메일로만 신청이 가능했고 제대로 된 홍보를 하지 않아서 은행 직원들조차도 대부분 모르고 있었습니다. 실제 지난 3년 동안 이 제도를 이용한 사람이 전 국민 중에 한 자릿수 밖에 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개인신용평가 대응권을 신청하면 내 신용점수에 유리하게 반영된 항목과 불리한 내용 등을 본인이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부터는 온라인 홈페이지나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도 간단하게 신청할 수 있게 되는데요. 제가 지난 월요일에 바로 신청해봤고 그 결과를 오늘 받았습니다. 신청은 신용평가 회사의 홈페이지나 앱에서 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나이스 평가정보에서 신청해봤는데요.
앱을 설치하셔도 되지만 스마트폰이든 PC든 검색창에 나이스 지킴이 검색하셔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할 수 있는데요. 메뉴창에 미소 짓는 데이터 생활이라는 메뉴에 소비자보호 자동화 평가 결과 설명 요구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로그인하라고 나오는데요. 네이버나 카카오톡 선택해서 본인 명의 휴대폰으로 인증한 후에 로그인할 수 있고요. 온라인 신청 눌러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결과는 3일 후에 우측의 내역 확인해서 내 신용정보에 대한 산출 근거 등의 내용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연체가 있었다면 연체 정보를 비롯해서 신용카드를 새로 만들었다거나 부채 수준 신용거래의 패턴, 국민연금 건강보험료 등의 성실 납부 실적 등이 나오고요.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고 컴퓨터가 기계적으로 점수를 매기기 때문에 신용점수 이의가 있다면 바로 결과에서 이의 신청까지 하실 수 있습니다. 코리아 크레딧 뷰로 시평가 정보에서도 비슷한 방법으로 신청할 수 있고요. 저는 지난 월요일에 신청을 했고 오늘 결과를 받았는데요. 문자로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링크가 왔고 카톡으로 로그인해서 내역 확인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 온라인 신청이 시작됐던 4월 6일에 자동화 평가 결과 설명 요구를 신청했었고요. 신용점수를 산출할 때 긍정평가로 작용된 요인과 부정평가로 작용된 요인의 산출 근거를 볼 수 있고 자동화 평가의 평가 요소와 활용 비중이 나와 있습니다. 신용거래 형태하고 채무 상환 이력 정보가 가장 비중이 높고요. 아래쪽에 항목별로 상세한 설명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에서는 저의 어떤 정보를 이용했는지에 대해서 항목별로 나오고 신용점수에 이의가 있다면 잘못된 내용 정정할 내용 정정 사유 등을 입력해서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신용대출 금리뿐만 아니라 주택담보대출 금리까지 대출 금리로 인해 요새 많은 분들이 경제적 부담을 느끼고 계시는데요. 이제는 많이 알려졌죠? 금리 인하 요구권에 본인의 신용점수가 많이 오른 경우도 해당하기 때문에 금리 인하 요구권을 행사해서 대출 이자를 줄일 수 있습니다. 금리 인하 요구도 마찬가지로 각 은행 앱이나 홈페이지에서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는데요. 무조건 받아들여지는 것은 아니지만 오늘 소개해드린 신용평가 대응권 신청하시면서 내 신용점수에 관심을 더 가져보시고 과거에 비해 신용점수가 많이 올랐다면 금리 인하 요구권도 일단은 신청해보다 쉬는 게 좋겠죠. 여러분들도 잘 활용하셔서 대출 부담을 조금이나마 줄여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세상의 모든 정보를 알려드리는 세모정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해케.